첫 번째는 그 겸손한 모습. 두 번째로는 그가 이제 일어나서 하는 말을 보면은 7절에서 10절을 보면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. 몇 군데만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만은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. 처음 일어나서 하는 말이 형제들아 하였습니다. 동격입니다. 너와 나는 동격이다라는 말입니다. 하나님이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나를 택하시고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다. 그런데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느냐? 처음부터 끝까지 가만히 읽어보면은 베드로의 언어에는 그 다른 말이 없고요. 그 퇴장하는 장면에서 순수한 복음을 확립하고 재정립하고 변증하는 데에 모든 에너지를 쏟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보게 됩니다. 특별히 10절은 책망입니다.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느냐? 얼마나 강한 책망입니까? 그런데 이 책망을 받는 자들은 누구냐? 예루살렘 교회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바리세파 출신들의 사람들, 지금 일찍이 언급을 했습니다. 율법을 지켜야 되는 것이 맞다라고 언급한 사람들이 절대 다수가 이 교회에 있지만 그는 그들을 오히려 책망합니다. 그렇다면 자신의 홈베이스에서 자신을 서포트하고 있는 사람들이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을 수 있습니다. 아니, 자신들의 대표자인 할례자의 대표인 베드로가 저렇게 말을 해버리면 우리를 책망하면 이게 되는 것이냐? 인간적인 생각으로 감정 싸움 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베드로는 어느 누구의 편에도 지금 서지 않습니다. 바울 편에도 서지 않습니다. 바리새파 편에도 서지 않고 그는 오직 진리의 편에 서고 있습니다. 복음의 편에,